우리 교회는 11월 첫 주일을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한 달을 감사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먼저 올 한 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오늘까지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먼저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서 감사와 관련되어 두 가지 질문을 먼저 드릴 텐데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다음 중 감사와 관련해서 어느 것이 옳다고 생각되십니까? 1번, 감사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감사한다. 감사할 이유가 없어도 감사한다. 여러분, 어떤 것이 옳다고 생각되십니까? 다들 2번이라고 하시는데 참 귀한 마음이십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1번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이유가 있어야 감사합니다. 상식적으로 감사할 이유가 없는데 감사를 한다는 것은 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또한 감사할 이유가 없는데 감사하는 것이 과연 진정한 감사가 될지 의심도 스럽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려면 내가 왜 감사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진정한 감사가 나오는 것이지, 그냥 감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막 감사한다? 그게 진정한 감사가 될까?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감사의 모습을 놓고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느 때 감사할까요? 1번 범사에 감사, 2번은 감사하고 싶을 때만 감사. 정답입니다. 이건 1번입니다. 범사에 감사입니다. 감사하고 싶은 마음이 없을지라도 감사할 이유를 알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감사와 관련돼서 아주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걸 감사 이유 몰라도 그냥 감사해라, 뭐 이 말씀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을 아셔야 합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예수님을 믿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또 말과 행동으로 원망과 불평이 나온다면 그것은 감사가 사라지고 있는 증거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많을수록 감사는 완전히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감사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는 원망과 불평을 이겨내는 힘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를 향해 또 어떤 형편과 상황으로 말미암아 원망과 불평하는 일이 있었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지 못하게 행동했다는 증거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누군가를 향해 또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 원망과 불평할 수 있습니다. 원망과 불평 전혀 없이 살아라, 그 말씀이 아닙니다. 원망, 불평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원망과 불평의 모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못된 것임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깨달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원망과 불평이 저와 여러분을 사로잡아 올 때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라는 걸 깨닫고 원망과 불평의 마음은 버리고 감사의 마음을 회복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내는 존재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만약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있고 그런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 그 모습은 범사의 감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을 쌓아두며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영과 육도 병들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잘 보여준 증거가 되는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가룟 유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12명의 제자들과 이 세상에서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식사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려는 마음은 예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일까요? 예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의 마음일까요?
여러분, 뻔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하겠습니까? 따라서 지금 가룟 유다의 마음은 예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찼던 것입니다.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터져버릴 지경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로 불러주신 것 더 이상 아무런 감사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이 자기의 인생을 낭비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기는 겁니다. 돈이라도 받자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이 가룟 유다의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은 우리의 일상에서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림으로 원망과 불평을 능히 이겨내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망과 불평이 아닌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원망과 불평이 엄연히 존재하는 우리의 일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그 원망과 불평을 잠재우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과연 범사에 그 어떤 원망과 불평도 이겨낼 수 있는 그 감사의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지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원망과 불평이 날 때 그 감사의 이유가 생각나고 작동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감사하는 것이 좋다는 걸 잘 압니다. 범사에 감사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해낸다는 겁니다. 그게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구원받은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원망과 불평이 생겨나는 상황에서 뭘 기억하는지를 보면 됩니다. 첫째, 구원받은 은혜를 늘 기억하는가 살펴보면 됩니다. 구원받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원망과 불평을 사라지게 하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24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나니.
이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시지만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화를 당하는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경고입니까? 가룟 유다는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수많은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에게는요, 영원한 생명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이 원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자 원망이 쌓입니다. 불평이 쌓입니다. 결국에는 영원한 생명을 포기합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그냥 돈과 바꾸어버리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은혜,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를 잘 고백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 한 사람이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합니다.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상황과 형편은요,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겁니다. 이유는 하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강단 옆에 이렇게 각종 열매와 채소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는데, 열매와 채소를 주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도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해야 될 이유이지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가장 감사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구원받은 은혜를 늘 기억함으로 감사를 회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죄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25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이 말씀만 똑 떨어져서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팔게 될 거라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제 말씀을 하셨을 때 마치 가룟 유다만 예수님께 나는 아니지요 라고 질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오늘 본문 앞선 내용과 복음서의 전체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가룟 유다만 질문하는 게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각자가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질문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서도 그렇습니다. 14장 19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죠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입니다. 가룟 유다부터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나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난 아니죠, 난 아니죠 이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말씀을 한 겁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가룟 유다가 나는 아니죠 라고 질문을 할 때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네가 말하였다 라고 애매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나는 아니지요 라는 제자들이 다 질문합니다. 가룟 유다 똑같은 질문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툭 던지는 겁니다. 내가 말했다 입니다. 여러분, 네가 말했다라는 그 말을 들을 때 11명의 제자는 그래 나는 아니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말로 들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나는 아니지요 라고 했을 때 가룟 유다를 향해서 네가 말했다 이렇게 할 때 그렇지, 내가 말한 게 맞다고 예수님이 얘기하시는구나 이렇게 듣는다는 겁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이 그냥 콕 집어서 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애매하게 네가 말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를 향해 너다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가 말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는 가룟 유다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예수님의 세심한 배려가 있습니다. 사실 가룟 유다는요, 이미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긴 후에 유월절 식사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직 가룟 유다가 팔아 넘기지 않은 것처럼 21절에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고 미래형으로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 같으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이미 팔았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사실 팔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팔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막 전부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가룟 유다도 제자들과 더불어서 나는 아니죠 라고 뻔뻔하게 거짓으로 질문할 때 예수님께서 네가 말했다 이렇게 대답한 것입니다. 그 의미는 지금이라도, 이미 팔았지만 지금이라도 가룟 유다 너가 회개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는 아니지요라고 말했으면 좋겠다 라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11명의 제자들처럼 나는 아니지요 라는 그 진실한 그 마음, 그 마음이 너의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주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끝까지 회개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가룟 유다에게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를 예수님은요, 요한복음 17장 12절에서 한마디로 멸망의 자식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죄와 싸워 이길 수 없는 능력, 그런 능력이 결국에는 멸망으로 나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의 모습을 고린도전서 15장 57절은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입니다. 죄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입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라도 원망과 불평은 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원망과 불평은 죄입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서도 원망, 불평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면 여러분, 가룟 유다 꼴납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될 때 그 누가 원망, 불평을 하겠습니까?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원망이 생겨나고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불평이 쌓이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하나님의 뜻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그저 원망과 불평을 해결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 결과는 멸망의 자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유혹, 죄의 유혹을 능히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음이 범사의 감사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26절에서 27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 마지막 식사하시면서 제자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룟 유다는 제외시키지 않습니다. 끝까지 기회를 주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제 몸이 찢기시고 물과 피를 쏟아내시는 고통 가운데 죽으시기 바로 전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은 예수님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한 상황입니다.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셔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느냐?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여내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이루어내실 수 있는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감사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축복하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축복하고 감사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26절에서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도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것이라고 믿겨지십니까? 여러분, 우리 상식으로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게 아버지의 뜻이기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계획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이 믿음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에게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내시는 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힘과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 안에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시로서 잘 표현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정용철 시인이 쓴 시의 일부입니다. 제목이 뭐냐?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기에입니다. 맨 앞에 나오는 것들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정말 원망, 불평, 힘들고 좌절하고 낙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떤 모습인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힘들어 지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새 힘이 생기고 삶의 짐이 가벼워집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슬픔과 아픔이 나를 휩싸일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슬픔이 옅어지고 아픔이 치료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좌절하고 낙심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좌절의 늪에서 빠져나와 새로운 소망의 언덕에 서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사람에게 실망하고 미움이 일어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미움이 사라지고 다시 사람을 신뢰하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불평이 가득하고 웃음이 사라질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불평이 떠나고 미소가 피어오릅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원망, 불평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생겨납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은 얼른 무엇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를 향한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다시 감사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듣는다면 저와 여러분의 지금 남아있는 이 원망과 불평은 사라져야 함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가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5장 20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오늘 이 시간 정말 감사의 이 주일, 감사가 온전하게 회복되어져서 세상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